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울붕이. 오셨네요.
네, 우리 선수들 옷이 다 젖어서 굉장히 추운 상태거든요. 우리 선수들이 추위를 느끼지 못할 만큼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리그 최고의 명장 홍명보 감독께서 여러분께 인사 말씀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올해 우승 여러분들께 바칩니다. 어, 제가 지금 이제 삼 년째가 됐는데요. 그동안 우리 울산 현대는 아주 중요한 경기, 맨날 미끄러지는 팀이었는데 이제는 중요한 경기에 모두를 다 박살내는 팀이 됐습니다. 그것도 포항하고 전북 다 박살내는 팀이 됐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덕에 저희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고 또 멈출 수 없었습니다. 내년에도 더 좋은 팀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감독님 트로피 세리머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같이 양손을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감사합니다.